자, 이백오십만 원짜리 컴퓨터 한번 봅시다. 예. 자, 이렇게 쓰리 모니터.
와. 그러니까 지금 얘가 이 화면으로 나왔어요, 여러분들.
그치? 복, 복제가 된 거야.
여러분들 보는 화면처럼.
어, 간지나죠?
얘랑 얘랑 다른 화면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컴퓨터야.
키보드도 두 개고. 이제 알티엑스를 조립했는데 Youcam 때문에 알티엑스 이공칠공 슈퍼는 라이젠으로 갔고요. 그리고 기존에 쓰는 거 천팔십은 구천구백 케이에 박혀 있습니다.
어.
맞아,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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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그렇게 하지 마세요. 화난 것 같잖아. 화내지 마라. 어, 왜 그래, 다들.
나?
씨에이티 식스 케이블,
음.
기가랜선,
다행히 다 있다.
마이크가 등장했습니다.
와.
이거는 이렇게 네가 뭐 가까이 갈 필요도 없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네. 멀리서 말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 마이크가 앞면과 뒷면이 있어. 유에프오도 마찬가지지만 이게 앞이야.
네. 아.
글씨가 있는 부분.
아, 뭐 씌우네.
이게, 이게 이렇게 딱 자, 자석이야.
오, 호,
이렇게.
이야, 끝이에요, 이게 마이크는?
어, 마이크 끝.
와. <laughs>
그리고 이게 이제 이게 인터페이스. 제, 제 거랑 똑같죠? <laughs> 진짜 얘 대단하다. 하나도 안 뜯었다 진짜. 아, 결벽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지?
아, 저
이거는 isolator 셀로, 셀로트 디더블유 백지.
Isolator.
이게 이제 인터페이스랑 컴퓨터랑 연결할 거야.
네.
여기 보면 유에스비랑 유에스비랑
음, 유에스비로 꽂는 거구나.
어. 무슨 나, 나
음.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뭐 모든 소리를 얘가 관리하는 거예요.
모든 소리 투컴, 그러니까 투컴 사운드도 다 얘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걸 쓰다가 이제 게임으로 돌아갈 때 뭘 제가 눌러서 바꿔줘야 돼요, 그러면?
아니 아니 아니. 자, 그리고 그리고 이 마이크는 이제 무조건 캐논.
핸드폰인 거랑. 네.
지금 불이 안 들어오지? 자, 이렇게 끼고, 아이씨, 끼고 얘는 못 꺼.
어.
이렇게 밑에는. 자, 꼈지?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여기에 보면은 일 번 채널로 들어가. 여기 앞에 보면 일, 이, 삼, 사 번 있지?
네. 네.
얘는 다 여기 봐봐. 여기 보면 이제 사운드를 다 일로 먹는다 그랬잖아.
네.
마이크 묶었지?
음.
여기 구멍이 두 개지.
네.
이게 이어폰, 이게 네 스피커.
음. 어, 아, 그럼 저 이제 이건 필요 없네요?
자, 줘봐 이제 스피커.
스피커?
이게 이제 여기서 내가 찍어줘야지. 자, 이게 이제 오, 육 번에서 나온 케이블인데 여기서 이게 그 isolator, 이게 뭐냐면은 노이즈 필터.
네. 네. 음.
그러니까 사운드가 노이즈가 생길까봐 이게 노이즈가 걸러줘, 사운드를. 자, 그러면 여기서 길고 짧지?
네.
자, 게이밍 컴퓨터 본체에 게임의 제일 기본 사운드가 뭐야?
네.
녹색, 리얼텍.
녹색. 네, 듣는 거.
그지? 그럼 리얼텍 이 녹색에 꽂아.
네.
녹색에 꽂고 이렇게 쭉 오지.
네.
그런 다음에 얘랑 연결하려면 젠더가 필요하잖아.
변환 젠더.
변환 젠더. 자, 그러면 이거를 여기다 꽂아.
네. 짧은 데다 붙고.
그리고 얘는 지금 오, 육 번에서 나온 케이블이잖아.
네.
얘는 여기다 꽂아.
음.
자, 이렇게만 해놓으면, 자, 이렇게만 해놓으면 이게 어떻게 되냐. 자, 여기 보면은 인터페이스에 여기 오, 육 번이지.
네.
숫자 보면 오 번, 육 번.
네. 네.
자, 이거, 이거 봐봐. 여기 보면은 아날로그 오 번, 육 번 있지.
네.
이게 그 사운드라는 거야.
음, 어, 그러네.
소리가 제대로 묶인 거야, 이게.
네.
중요하냐면 네가 시청자들한테 들려야 돼, 들려줘야 되는 소리는 마이크, 투컴, 네 송출용 컴, 이거를 다 묶은 게 마스터.
네. 네.
자, 이 상태 재생 켜봐.
아,
여기서 마스터 올려봐.
다 작아져요.
다 작아지지.
네. 이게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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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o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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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othing 쿨러?
수냉, 수냉, 수냉.
수냉 쿨러. 물 흘러요?
저 안에 물이 있는 거야.
오.
그러니까 이 위쪽에 여기 세 개 보이지? 이게 하나, 둘, 세 개랑 이 호스 두 개.
네네네. 네. 네.
이게 물이 흐르는 거야.
그럼 그 물을 안 갈아도 돼요?
어.
이 뭔 개소리야!
안 갈아도 돼.
어...
천칠백 쓰던 거 이공칠공 그래픽, 그래픽카드 이공칠공 슈퍼로 업데이트하고 어, 이걸로 게임용 했고요. 구천구백 케이 수냉 일공팔공 Ti 옮겨서 음, 송출용 피씨 맞췄고요. 투컴 설정 캡처보드 연결했고, 어, 그리고 이거 뭐야, 인터페이스는 UR44 인터페이스 연결해서 일 번 채널 마이크 썼고, 아웃풋 일 번에는 이어폰 꼈고요. 이 번 아웃풋에는 스피커 꼈고요. 그리고 송출 투컴 마이크는 르윗 오사공 썼습니다. 그리고 Youcam 쓰고 있고 멜론이랑 이렇게 투컴 세팅을 끝냈습니다. 바, 아우, 가, 바위, 바위.